백스윙 톱은 신체 조건과 스윙 궤도에 따라 만들어지는데 비정상적으로 높거나 낮은 경우가 있습니다. 모두 악성구질을 치는 원인입니다. 코리안 투어를 뛰고 있는 호주교포 이준석과 이형준 선수입니다. 두 선수의 톱을 비교해보면 이준석이 낮은 반면 이형준은 수직에 가깝습니다. 두 선수 모두 자신의 신체 조건과 스윙 궤도에 따라 만들어진 톱입니다. 이형준 선수의 업라이트한 백스윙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보시죠. 헤드가 똑바로 길게 빠지는데 페이스가 공을 보면서 takeaway가 완성되고 업라이트한 백스윙 톱을 만들었습니다. 백스윙 톱에서 몇 가지 점검할 부분이 있는데 오른 팔꿈치와 손목입니다. 오른 팔꿈치는 지면을 향해야 하고 양손의 손목은 어드레스 각을 유지해야 합니다.
어, 업라이트한 스윙의 장점은 우선은 탑 위치가 높기 때문에 어, 좀 공을 바로 치는, 바로 더 편하게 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더 뒤에서 둘러쳐서 이제 공이 드로우 구질이 나거나 훅이 나는 그런 구질은 이제 안 나오는 걸 완전히 배제를 하고 치니까 코스에서 이제 그린을 공략할 때나 티샷을 할 때 이제 위험한 쪽이 왼쪽에 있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위험한 위험 요소를 거의 생각을 안 하고 칠 정도로 왼쪽으로 가는 공은 거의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뭐 좀 가장 그게 제일 좋은 점 같아요.
이준석 선수는 얼리 코킹을 하면서 어깨 회전에 따라 페이스가 자연스럽게 안쪽으로 이동해 이상적인 takeaway를 완성했고 이형준보다 낮은 톱입니다. 이준석 선수 또한 톱에서 오른 팔꿈치가 지면을 향하고 있고 양손의 손목 각도가 어드레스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저는 최대한 one plane 스윙에 가깝게 스윙하려고 노력하는 편이고요. 그 이유는 제가 스윙 스피드가 좀 빠른 편이라 최대한 컴팩트하고 좀 안정적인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어, two plane 스윙보다는 one plane 스윙에 좀 더 집중해서 연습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백스윙 때 저는 느낌을 항상 어, 왼쪽 팔이 오른쪽 어깨 쪽으로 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스윙 느낌은 약간 플랫한 느낌일 수도 있지만은 어, 그걸로 인해서 저의 lagging에 도움을 많이 주는 것 같고요. lagging을 할 때 어, 각이 무너지지 않고 어, 그 각 그대로 내려올 수 있도록 좀 잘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Takeaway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업라이트한 톱과 플랫한 톱이 만들어지는데 어느 것이 좋다 나쁘다 할 수 없습니다. 포인트는 백스윙 톱에서 손등이 하늘을 보거나 헤드가 닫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